지난화 이야기. 우리의 현상금으로 인해 현상금 사냥꾼들이 우리를 쫓기 시작하였고 우린 사냥꾼들과 싸움을 하며 몸을 지켜낸다. 하지만 그로 인해 라테와 달이가 다툼을 하기 시작하였지만 다행히 오해가 잘 풀리며 마무리가 되었고 우린 위치가 발각되어 마을을 가릴 방법을 생각하다 라테가 방법이 있다 하며 끝이 난다.
그, 지금 우리가 있는 이 마을 이미 위치가 다 팔려 나갔을 거야. 곧 있으면은 떼거지로 몰려와서 우리 찾으려고 들걸?
그런 거면 나한테 방법 있어.
방법?
응, 여기서 증명시켜줄게. 내가 강해졌다는 거. 따라와봐.
어,
뭐, 뭐, 뭔데 그게?
얘들아, 잠깐만 기다려봐. 이걸 하려면 조금 집중해야 돼갖고. 잠시만 조용히 있어봐.
오, 그래?
응.
어, 뭐야?
오!
오? 오?
야, 야,
우와.
뭐, 뭐야 이거?
이게 말이 돼?
어, 내 마력은 여기까지야.
야, 씨, 이게 다 뭐야? 야, 라테야, 너 엄청나잖아?
아,
맞아. 어떻게 한 거야? 우와.
이 정도의 마력이라. 음.
다들 까먹은 게 있나 본데 나 유일한 요정족 직속 혈통이거든.
오, 생각 이상이네. 근데 라테야, 벽은 좋은데 우리가 왔다 갔다 하는 건 어떻게?
응? 아, 그건 말하는 것보다 보여주면 이해하기 쉬울 거야. 나 따라와봐.
음,
뭐 있나 보다. 가보자.
여기야.
라테야, 너 진짜 엄청 강해졌네?
그렇게 생각해주면 고맙지만 이 정도의 마력을 사용한 적이 처음이라 마력이 언제 다시 회복할지 모르겠어. 당분간은 나는 거 말고는 아무 마법도 못할 거야.
야, 그래도 이 정도가 어디야? 음, 당분간은 숨어 지낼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럼 벽도 생겼겠다. 우리 밥부터 먹을래?
어?
너 배에 거지라도 들었냐?
헤, 배고프잖아.
녀석들의 봤던 현상금 사냥꾼들이 대량으로 나왔습니다. 제가 그곳에 가서 그 녀석들의 모조리 잡아오겠습니다.
어? 뭐라고? 내가 잘못 들었나? 다시 한번 얘기해 줄래?
뭐야 넌.
내가 잘못 들었나 싶어서. 다시 말해봐.
녀석들의 봤던 사냥꾼들이 수많은 증언들이 나오고 있어. 위치를 알아냈으니 지금 바로 가서 잡아온다 말했다. 근데 넌 뭐가 웃긴 거지?
안 웃겨? 초반에 그렇게까지 처참하게 당하고서 다시 잡으러 간다니. 약해 빠졌으면 가만히 앉아서 경찰 나부리답게 수사나 해. 잡는 건 내가 할 테니까. 제가 잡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야, 지금 쟤네 둘이 놔둬도 괜찮은 거야?
뭐 어때?
아니, 어제까지만 해도 살벌하게 신경전 해댔잖냐.
아, 그니까 뭔가 좀 어색할 것 같은데.
우리가 자연스럽게 가보는 건 어때?
야, 너 어제 쩔었어!
흠흠.
오,
내가 좀 쩔지? 학교에선 이런 모습 못 봤지?
오, 야, 이거 언제 배웠어?
뭐, 태어날 때부터 쓸 수 있는 거랄까?
어? 나, 나, 나도! 나도 할래!
미안한데 이건 요정족만의 마법이거든. 어, 뭐 연습하면 될 수도 있고.
어, 연습으로 될 마법이 아닌 것 같은데. 어, 뭐야? 야, 쟤네 왜 우리 부담스럽게 쳐다보냐?
너도 느끼고 있었어? 쟤네 아까부터 저러고 있었어.
어? 왜 이렇게 다 진지한 표정이야?
그러니까 우리 보고 막 속삭이던데?
어, 부담돼. 에? 우리, 우리 욕하고 있는 거 아니야?
어, 그- 그건 좀 상처인데?
우리가 막 좀 어제 이런저런 일이 있었잖아.
어,
그것 때문에 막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는 거 아니야?
어, 아니겠지.
에, 그치?
우리 믿기로 해놓고선, 어,
뭐, 뭐야? 뭔 소리야, 라테야?
야, 이거 뭔 소리야? 문쪽 소리 아니야, 이거?
그니까.
이게 무슨 소리야?
그니까,
얘들아,
어, 어,
어,
어,
이게 뭔 소리야?
어, 문이,
모르겠어.
모르겠어.
문이 위험해.
이거 무슨 소리 맞지?
어?
문이 위험하다고?
뭐야.
잠깐만, 따라가.
뭐야, 현상금 사냥꾼 같은데?
평범한 현상군 사냥감은 아닌 것 같아. 어쩌면 다른 조직일 수도 있어.
라테야, 이 문 아무리 봐도 곧 부서질 것 같은데 어느 정도 버틸 거라고 하냐?
어, 길어봐야 일 분? 아니야, 삼십 초도 못 버틸 것 같아.
얘들아, 그럼 다들 싸울 준비하자. 지팡이 들어. 그리고 라테야, 어, 어 뭐야? 얘들아, 싸워!
어,
아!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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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이씨.
아, 뭐야 얘네.
어!
아, 절대 평범한 애들이 아니야.
우와. 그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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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어.
아, 아,
이제 순순히 포기하시지. 너희들만으로는 절대 못 이겨. 지금이라도 항복하고 도망가면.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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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야, 훈아!
어.
얘네 잔머리 굴리고 있네.
아,
미안. 이 녀석들 생각보다 빨라서 놓쳐버렸어.
어, 어, 그래.
아씨, 안 쓰려고 했는데 결국엔 쓰게 만드네. 얘들아, 그거 쓸게.
온다, 시간정지.
하나, 둘. 됐다. 한 번에, 단 한 번에 보내야 돼. 죽어, 이 새끼들아. 얘들아, 끝났어.
어, 어,
어,
어, 장난 아니네.
야, 여기 완전 초토화가 됐어.
하,
그러니까.
시간 정지 속에서 마법을 사용하면 마력 소모가 심해서 어지럽단 말이야.
아, 다행이다. 어떻게 고비는 넘겼네.
그래, 훈이가 도중에 빠르게 막아줘서 다행인 것도 있고.
얘네들이 갑자기 날 무시하면서 라테를 공격할 줄 몰랐어. 다친 데는 없지, 훈아?
그래, 훈아. 응?
어? 어?
뭐야, 얘 어디
하나?
어, 모르겠어.
갔냐?
훈아?
혹시 찾는 사람이 이 친구인 걸까나?
이 정도의 마력을 품어낸다고? 훈이가 위험해. 지금, 지금 당장! 뭐, 뭐야? 어, 어?
혹시 대화가 통하지 않는 부류의 인간들인 건가? 사람이 질문을 하는데 폭력을 휘두르면 더욱 죽이고 싶어지잖아.
본능이 위험하다며 비명을 질러대고 있어.
근데 대체 언제 훈이를 기절시킨 거지?
몰라. 분명 이상한 수를 썼을... 아니, 잠깐만. 설마.
뭐, 지금 당장 죽이려 들진 않아. 내가 받은 명령은 인질을 잡아오는 것. 그뿐이니까. 요 번개 꼬맹이가 평화롭던 이 년 사이에 많이 느려지긴 했나봐. 예전이었으면 이 정도로 뻗는 일은 없었을 텐데.
그때.
그럼 오늘은 여기서 작별하는 걸로. 이만.
다, 달아! 시간 구속! 달아! 달아?
어...
아, 뭐야.
생각보다 빨리 깼군.
너희 대체 원하는 게 뭐야?
다크니스와 공존하지 않는 것. 그들을 박멸시키는 것. 그들과 함께하는 이 세상을 없앨 것.
<laughs> 어느 정도 예상은 했는데 이렇게 또라이들만 모여있을지는 몰랐네.
넌 우리를 위해 해줄 게 있다.
내가 미쳤다고 너희를 돕겠냐?
그건 나중에 보면 알겠지.
자, 잠깐만, 최면 마법? 아니, 그만둬!